오비이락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라는 말의 유래. 옛날에 까마귀 한 마리가 배나무에 앉아 까악까악 울고 있었습니다. 하필이면 그때 배가 떨어졌고 밑을 지나가던 독사 한 마리가 머리를 맞아 죽게 되었고 화가 머리끝까지 난 독사는 죽는 순간 독을 내뿜습니다. 그 독을 맞은 까마귀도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뱀은 멧돼지로, 까마귀는 암꽁으로 다시 태어났고 어느 날 멧돼지가 된 뱀이 암꽁이 된 까마귀를 보고는 있는 힘껏 돌을 굴려 죽이게 됩니다. 때마침 지나가던 사냥꾼이 죽은 암꽁을 발견하고는 집에 가져가 부인과 맛있게 먹었고 얼마 뒤 죽은 암꽁은 사냥꾼 부부의 아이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아이는 자라서 사냥꾼이 되었고 그 멧돼지를 다시 만나 죽이려 하고 멧돼지는 도망쳐 우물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사냥꾼은 멧돼지가 죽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우물 속을 들여다보았었지만 멧돼지는 온데간데 없고 지장보살이 우물 안에 있었습니다. 지장보살은 불교에서 어리석은 사람들이 바른 생각을 하도록 가르쳐주는 자비로운 보살입니다. 지장보살이 둘의 원한을 풀어주기 위해 멧돼지로 변해 서로의 오해를 풀어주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까마귀와 뱀의 원한은 끝이 났습니다. 그 뒤로 오비일학이라는 말은 아무 관계없는 일이 같이 일어나 괜한 오해를 받게 된다는 뜻으로 쓰였습니다.